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오늘은 2026년 2월 13일 26년 두 번째 자아성찰. 걱정 말아요 그대여. 맞습니다. 오늘도 걱정을 덜하기 위해서 마음속에 걱정들을 내다 버리러 나왔습니다. 오늘도 걱정을 좀 했네요. 걱정과 불안이란 것이 좀처럼 없어지지가 않네요. 무지하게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걱정이요, 불안이요, 욕심들이요, 나의 몸속에서 이제는 그만 가질 수 없겠는가. 나는 목표를 향해, 꿈을 향해 나아가야 하기 때문에 걱정과 함께할 시간이 없단다. 와, 역시 조금이라도 몸속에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설하니까 기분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고백을 하다 보면, 성찰을 하다 보면 어느샌가 걱정과 불안감이 조금씩은 줄어드는 것이겠죠. 맞습니다. 걱정아, 불안아, 욕심들아, 모두 모두 나에게서 떠나가 주지 않으렴. 나는 이제 걱정과 불안과 작별을 고하란다. 걱정 말아요 그대여.
우리 모두 함께 운동을 하면서 마음속에 노폐물들을 함께 제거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렇지. 나이스. 역시나 기분이 좋네요. 걱정들이요, 불안들이요, 저리 가거라. 그렇지. 나이스. 역시 너무너무 좋습니다. 모두 모두 걱정과 불안과 작별을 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래, 맞아. 걱정 말아요 그대여. 그렇지. 그래서 오늘도 걱정과 불안을 한 움큼 내다 버렸습니다. 그래서 모두 모두 오늘도 고! 해내나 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는 우리 스스로 선택하는 것일 테니까요. 좋은 하루는 내가 선택한다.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걱정들이요, 불안들이요, 안녕. 그렇지. 나이스. 좀 넣다.